자, 알테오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알테오젠이 최근에 글로벌 제약사 이 머크사와 이 대규모 milestone 계약 그리고 로열티 계약까지 체결하면서 엄청난 지금 이 상승세가 이 지속이 되고 있었던 상황이죠. 특히나 지금 매수세 굉장히 많이 들어왔고 주가도 단기간에 지금 두 배 가까운 상승률을 보인 만큼 많은 분들께서 계속해서 주가가 오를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상황인데, 최근 들어서 지금 이십이만 원 고점 찍고 나서 주가가 천천히 지금 하방을 그리면서 빠지는 모양새로 움직이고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점 찍고 주가가 빠지는 거 아니냐, 지금이라도 좀 매도를 해야 되는 거냐, 굉장히 지금 걱정스럽게 지금 주가를 바라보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왜 상승세가 이 멈추고 이 지지부진하게 횡보를 하고 있는 건지, 앞으로의 주가 전망 이대로 지금 고점 찍고 빠지는 건지 아니면 반등할 수 있을지, 이러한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러한 내용들을 중점적으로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우리 알테오젠 주주님들 지금 구간 섣불리 대응하실 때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대응 전략대로 이번 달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알테오젠 이 주가 상황부터 보시게 되면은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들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이 거래량이 이 세력들이 매집을 했다라는 확실한 증거이기 때문에 이 보시게 되면은 지금 머크와의 지금 계약 체결 소식 이후로 연달아 지금 양봉을 세 개 만들고 이 구간에서 지금 엄청난 거래량이 나왔는데 그 이후로는 지금 여러분들 거래량이 씨가 말랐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구간에서 세력들이 천천히 물량들을 던지는 이런 먹튀를 보이는 게 아니라 오히려 지금 세력들은 바닥 구간에서 물량들을 계속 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번에 만약에 주가가 이 단기 조정을 받더라도 우리가 어느 구간에서 반등할 수 있느냐, 적어도 이 십오만 원, 이 십육만 원 구간에서 충분히 반등 구간을 만들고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우리가 이렇게 지금 주가를 해석하는 게 가장 맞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 주가가 이탈하기 위해서 이 오일선 이탈했고 지금 이 십일선도 지금 이탈하려는 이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내일부터는 주가가 천천히 주가 빠지면서 다시 한번 이전에 만들었던 이 상단의 이 매물대로 천천히 내려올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많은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주가가 천천히 빠지기 시작하면은 매도하려고 생각을 많이 하실 거예요. 자, 그런데 오히려 우리가 이렇게 주가가 빠진다고 해서 매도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렇게 눌림목 구간 왔을 때 여기서 다시 한번 비중을 추가하는 전략들을 준비해야 돼요. 자, 왜 그러냐면은 이 알테오젠이 결국에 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이전에 만들었던 이 매물대 구간을 확실하게 돌파한 상황이고, 결국에 지금 이렇게 가파르게 주가 상승세를 만들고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지금 월봉상에서는 살짝 꼬리를 만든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 결국에 과거에도 보시게 되면은 알테오젠이 한번 주가 상승을 만들면은 대략적으로 지금 열 배 가까운 주가 상승을 만들고 나서 주가가 빠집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우리가 주가가 바닥부터 오른 것을 계산해 보면은 아직 열 배도 채 되지 않아요. 우리가 충분히 지금 현재부터 두 배 이상 더 오를 수 있는 이런 포인트가 저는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알테오젠 목표가 적어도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 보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이런 상황에서 지금 단기적으로 주가가 조정받는 포인트 겁먹을 필요 없다. 오히려 지금 단기적으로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한 이 지금 이 매물대 위에서 주가가 한번 조정을 받을 때 오히려 공격적으로 추가 매수하라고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제가 이러한 내용들은 여러분들께 직접 자세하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오늘 장중에 제가 이 오후장에 긴급하게 이 알테오젠 관련된 종목 코넥트를 보내드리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렸는데, 투자 경고 해제 이후에 이 상승세를 이어가지 못하면서 사실상 지금 실망 매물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 모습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기간에 지금 오일선과 이십일선을 이탈한 흐름이 나올 경우에는 조정 국면으로 전환될 수 있겠지만은 이 경우에 최근 상승폭의 절반 구간인 십육만 원 가격대까지 눌림목이 나올 수 있으나 걱정하지 마시고 오히려 이 추가 매수를 통해서 우리가 대응 준비를 하겠다. 제가 이런 내용으로 오늘 여러분들께 전부 다 대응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결국에 모든 종목들이 최근에 이렇게 상승이 크게 나오면은 주가가 이 언젠가는 조정을 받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 구간을 만들어 나가는데, 이때 우리가 이 기대할 수 있는 이 눌림목 가격이 최근 상승폭의 보통 절반 구간에서 눌림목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도 마찬가지로 지금 상승 구간을 대략적으로 우리가 계산해 본다고 했을 때 절반 정도 되는 가격이 어딥니까, 여러분들? 대략적으로 지금 십육만 원 가격에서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세력들이 매집한 매물대도 거의 지금 십오만 원에서 십육만 원 사이입니다. 오히려 여러분들 이런 구간에서 주가가 조정을 받을 때 마지막으로 잡을 수 있는 추가 매수의 포인트, 바로 이 가격이라는 거 명심하시고 이 가격만 기억하시면은 최근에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비중을 많이 못 사서 좀 많이 아쉬웠던 분들, 특히나 최근에 진입하셔가지고 조금 이제 추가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도 이번 조정을 이용해서 비중을 크게 담아가실 수가 있다. 자, 이런 내용들은 제가 우리 알테오젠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께는 영상으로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 주주님들과 우리 개, 우리 구독자님들께는 이러한 내용들, 이런 중요한 변곡점이 있을 때 최대한 빠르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대응 문자까지 보내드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나 직장인분들, 이 바쁘신 분들께서는 이 차트를 여유롭게 보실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빠르게 조금 여러분들께 이 조정이 받더라도 겁먹지 마시라고 문자들을 보내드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런 문자들 제가 돈을 받고 보내드리는 것도 아니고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 이 구일삼구 오삼칠사로 알테오젠이라고 그냥 종목명 네 글자만 적어줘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이러한 내용들을 빠르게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이 관련된 내용들을 소개시켜드리면은 여러분들이 각자 영상 시청하시는 시점이 제각각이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빠르게 내용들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제가 이런 식으로 대응 문자들을 긴급하게 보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